친구들, 오늘은 Nintendo Switch 슈퍼마리오 파티를 준비해 봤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리듬 따라 배팅인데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우와 쿠파 주니어를 선택한 겜겜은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이번엔 느리다고 하니까 다시 잘 보고 하얀 공을 잘 보고 이런 이번에도 좀 빠르다고 하니까 천천히 빨간 공은 다시 한번 이렇게 우와 이번엔 정확하게 성공. 빨간 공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으악 이번에도 빠르다니 다시 이번엔 성공. 한 번 더 이렇게 성공. 이번 공은 왔다 갔다 변하고 이렇게 우와 마지막에 정확하게 잘 맞췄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쿠파 주니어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꽃게 해머예요. 지금 아래쪽에 쿠파가 있는데 친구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쿠파를 물리쳐야 되거든요. 겜겜이 선택한 쿠파 주니어는 오른쪽 해머를, 그리고 마리오는 왼쪽, 그리고 우와 벌써 끝났어요 친구들. 요시가 조정을 잘해서 벌써 게임이 끝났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요시랑 마리오, 쿠파 주니어가 승리. 예, 잘했어 얘들아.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택배 쟁탈전이에요. 겜겜이 선택한 쿠파 주니어는 드론으로 택배를, 나머지 친구들은 계단을 이용해서 택배를 운반할 거거든요. 이렇게 드론으로 하면 속도가 좀 더 빠르고 이렇게 높은 곳도 바로바로 할 수 있지만 하나씩만 운반해야 되는 단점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하나를 잡아서 이렇게 3개까지 성공. 아직 다른 친구들은 하나도 성공. 이제 하나 성공했다. 지금 쿠파 주니어는 열심히 택배를 날라서 4개까지, 이번엔 5개까지 성공. 이렇게 마리오의 이렇게 친구들 갖고 가는 것도 뺏을 수가 있거든요. 마리오 하나만 줘봐봐. 이렇게 마리오가 갖고 가는 걸 뺏을 수도 있고, 이번엔 다시 여기 앞쪽에 있는 걸 택배를 잡아서 이렇게 나르고, 다른 친구들은 2개까지 운반을 할 수 있지만 계단을 계속 오르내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이제 걸리고, 쿠파 주니어는 하나씩 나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서로서로 최선을 다해서 택배를 나르고 있는데 벌써 끝났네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쿠파 주니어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불 스크램블이에요. 지금 주변에서 뛰어오는 불을 피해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겜겜은 쿠파 주니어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모두 3번까지는 부딪히면 으악 깜짝이야. <laughs> 한 번 부딪혔다. 지금 한번 부딪혔지만 아직 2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잘 피해서 이렇게 요리조리 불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갑자기 뛰어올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으악 여기저기 지금 불이 굉장히 많이 뛰어오고 있어요 한 번 더 부딪힌 쿠파주니어 괜찮아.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요리조리. 으아, 결국 우와, 근데 쿠파주니어가 마지막까지 남았어요 친구들. 이번 게임은 쿠파주니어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벌룬 싸움이에요. 지금 겜겜이 선택한 쿠파주니어는 빨간 팀, 그리고 우리 팀은 이렇게 빨간 팀 쿠파랑 함께 같은 팀인데 우리 풍선이 다 터지지 않도록, 우와, 다행히 쿠파의 풍선이 터지지 않았어요 친구들. 상대방 쪽에서 풍선이 다 터져서 이번 게임은 쿠파주니어 팀이 승리. 예, 잘했어 쿠파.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꼬충이를 깨우지 말 것이에요. 지금 자고 있는 꼬충이를 쓰다듬어야 되는데 깨지 않도록 해야 되거든요. 제일 먼저 요시가 꼬충이를 살금살금 쓰다듬고 있는데 꼬충이가 깨지 않도록 조심히, 우와, 그래도 요시가 5번이나 쓰다듬어서 5점을 획득을 했어요. 이번엔 겜겜 차례 쿠파주니어가 이렇게 살금살금 쿠파주니어를 4번 쓰다듬어서 4점을 획득을 했고, 이번엔 쿠파. 점점점 꼬충이가 깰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엔 마리오. 마리오는 과연 몇 점을, 우와! 꼬충이가 조금씩 예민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다시 요시 차례. 살금살금, 눈 떴다. 요시는 모두 9점까지 획득을 했고, 쿠파주니어는 지금 으악 무섭다 깰 것 같아서 조심조심, 우와, 다행히 눈을 떴지만 깨진 않았어요 친구들. 이번엔 다시 쿠파 차례고, 쿠파도 똑같이 8점 획득. 이번엔 마리오 과연 눈도 뜨고 점점점, 우와, 근데 지금 아직까지 깨지 않아. 으악, 깜짝이야. 요시가 결국 꼬충이를 깨우고 말았어요 친구들. 와, 이번 게임은 쿠파주니어랑 쿠파가 공동 승리했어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파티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